칠월 팔일 연중 제십사 주간 화요일 입당송. 하느님, 저희가 당신의 성전에서 당신의 자애를 생각하나이다. 하느님, 당신을 찬양하는 소리 당신 이름처럼 땅끝까지 울려 퍼지나이다. 당신 오른손에는 의로움이 넘치나이다. 제일 독서. 네가 하느님과 겨루어 이겼으니 너의 이름은 이스라엘이라 불릴 것이다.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그 무렵 야곱은 밤에 일어나 두 아내와 두 여종과 열한 아들을 데리고 얍복 건널목을 건넜다. 야곱은 이렇게 그들을 이끌어 내를 건네보낸 다음 자기에게 딸린 모든 것도 건네보냈다. 그러나 야곱은 혼자 남아 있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나타나 동이 틀 때까지 야곱과 씨름을 하였다. 그는 야곱을 이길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야곱의 엉덩이 뼈를 쳤다. 그래서 야곱은 그와 씨름을 하다 엉덩이 뼈를 다치게 되었다. 그가 동이 트려고 하니 나를 놓아다오 하고 말하였지만 야곱은 저에게 축복해 주시지 않으면 놓아드리지 않겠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가 야곱에게 네 이름이 무엇이냐 하고 묻자 야곱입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자 그가 말하였다. 네가 하느님과 겨루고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으니 너의 이름은 이제 더 이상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라 불릴 것이다. 야곱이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십시오 하고 여쭈었지만 그는 내 이름은 무엇 때문에 물어보느냐 하고는 그곳에서 야곱에게 복을 내려주었다. 야곱은 내가 서로 얼굴을 맞대고 하느님을 뵈었는데도 내 목숨을 건졌구나 하면서 그곳의 이름을 프니엘이라 하였다. 야곱이 프니엘을 지날 때 해가 그의 위로 떠올랐다. 그는 엉덩이뼈 때문에 절뚝거렸다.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들은 오늘날까지도 짐승의 엉덩이뼈에 있는 허벅지 힘줄을 먹지 않는다. 그분께서 야곱의 허벅지 힘줄이 있는 엉덩이뼈를 치셨기 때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화답송. 주님, 저는 의로움으로 당신 얼굴 배우리이다. 주님, 의로운 사연을 들어주소서. 제 부르짖음을 귀여겨 들으소서. 거짓없는 입술로 드리는 제 기도에 귀 기울이소서. 주님, 저는 의로움으로 당신 얼굴 배우리이다. 당신 앞에서 저에게 승소 판결 내리소서. 당신 눈으로 올바름을 보아주소서. 제 마음 떠보시고 밤중에도 캐보시며 저를 달구셔도 부정을 찾지 못하시리이다. 주님, 저는 의로움으로 당신 얼굴 배우리이다. 하느님, 당신이 응답해 주시니 제가 당신께 부르짖나이다. 귀 기울여 제 말씀 들어주소서. 놀라우신 당신 자애를 베푸소서. 당신 오른쪽으로 피신하는 이들을 적에게서 구해주소서. 주님, 저는 의로움으로 당신 얼굴 배우리이다. 당신 눈동자처럼 저를 보호하소서. 당신 날개 그늘에 저를 숨겨주소서. 저는 의로움으로 당신 얼굴 배웁고 깨어날 때 당신 모습에 흡족하리이다. 주님, 저는 의로움으로 당신 얼굴 배우리이다. 복음 환호송. 알렐루야. 주님이 말씀하신다. 나는 착한 목자다. 나는 내 양들을 알고 내 양들은 나를 안다. 알렐루야. 복음. 수확할 것은 많은데 일꾼은 적다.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 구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팔 절입니다.
그때 사람들이 마귀 들려 말 못하는 사람 하나를 예수님께 데려왔다. 마귀가 쫓겨나자 말 못하는 이가 말을 하였다. 그러자 군중은 놀라워하며 이런 일은 이스라엘에서 한 번도 본 적이 없다 하고 말하였다. 그러나 바리사이들은 저 사람은 마귀 우두머리의 힘을 빌려 마귀들을 쫓아낸다 하였다. 예수님께서는 모든 고을과 마을을 두루 다니시면서 회당에서 가르치시고 하늘나라의 복음을 선포하시며 병자와 허약한 이들을 모두 고쳐주셨다. 그분은 군중을 보시고 가엾은 마음이 드셨다. 그들이 목자 없는 양들처럼 시달리며 기가 꺾여 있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수확할 것은 많은데 일꾼은 적다. 그러니 수확할 밭의 주인님께 일꾼들을 보내주십사고 청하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찬미 예수님,
찬미 예수님.
예수님께서 마귀를 쫓아내시자 군중들은 놀라워했습니다. 그리고 바리사이들은 그 모습을 보고 비아냥거렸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군중들의 놀라움이나 바리사이들의 비아냥거림에 아무런 영향을 받지 않으셨습니다. 놀라워하는 군중들을 보며 우쭐해 하시지도 않고 비아냥거리는 바리사이들을 가르치거나 어떤 대꾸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저 당신의 소명이신 하늘나라의 복음 선포에 전념하십니다. 병자와 허약한 이들을 고쳐주시고 기가 꺾인 군중들을 보시며 가엾어하시고 그들에게 뭐라도 더 주시려는 마음뿐입니다. 군중들은 그동안 보지 못한 특별한 능력에 마음이 가고 바리사이들은 자신들이 하지 못하는 일에 대한 질투 때문인지 예수님을 시기합니다. 그런 주변의 다른 반응에 예수님께서는 뭐라 말씀하실 것 같은데 예수님 눈에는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 군중과 바리사이들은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오직 하느님께 부여받은 복음 선포의 소명에만 집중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자 없이 어디로 가야 할지, 누구를 무엇을 따라야 할지 몰라 헤매는 우리를 가엾게 보십니다. 우리는 옆에서 누가 조금만 칭찬해주면 어깨에 힘이 꽉 들어가서 교만해지기 쉽습니다. 또 누가 잘못을 지적하면 금방 의기소침해져서 아무것도 못하고 콕 박혀 지내기도 합니다. 이렇게 이리저리 휘둘리는 우리를 예수님께서는 가엾게 보십니다. 이런 우리를 위해 당신께서 열심히 우리를 챙기십니다. 직접 챙겨주시고자 우리 삶 구석구석에 당신의 손길을 남기시고 혹은 다른 누군가를 통해 간접적으로 가엾은 우리를 돌봐주십니다.
이 다른 누군가의 자리에 우리를 초대하십니다. 우리가 어떤 이에게 도움을 받아 예수님을 만나고 그분과 함께 기뻐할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도 그런 역할을 할 수 있고 해보라고 예수님께서 부르십니다. 우리가 일꾼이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감히 우리가 그런 역할을 할 수 있겠습니까? 가당치 않은 일이라고 생각하며 뒤로 물러섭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의기소침한 우리를 부르십니다. 우리가 능력이 있어서 예수님께서 부르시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것은 예수님께서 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하시는 그 일에 동참하여 옆에 혹은 뒤에서 따라가면 됩니다. 무엇을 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곁에서 그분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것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예수님께서 부르셨다는 것만으로도 얼마나 벅찬 일입니까? 얼마나 신나는 일입니까? 가엾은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 예수님이십니다. 우리 힘만으로는 세상에 휘둘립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붙잡고 있으면 우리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군중이나 바리사이들에게 휘둘리지 않고 당신의 일을 하셨듯이 우리가 예수님 말씀에 귀 기울이고 그분 곁에 딱 붙어 있으면 혼란스럽지 않고 기쁘게 복음 선포의 소명을 하게 될 것입니다. 흔들리, 흔들리고 싶지 않으시다면 예수님 곁에 바짝 붙어 있을 수 있는 은총을 청하십시오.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 내 삶의 모두요, 그 홀로 가장 높이 내 맘 올려주네. 그 홀로 내 안에, 그 홀로 내 영에 기쁨과 평화 더해 주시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유튜브에서 강욱남으로 검색한 후 제 사진을 클릭하면 재생 목록에는 성경과 강남 노래방 영상들이 저장되어 있습니다. 재생 목록에서 시청하여 주세요. 구독 부탁합니다.